여러분 안녕하세요. 유튜버 J.U입니다. 저는 오늘 저번 시간에 제가 하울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면세점 제품들로 메이크업을 해봤어요. 오늘 이렇게 좀 오렌지 색감의 메이크업을 해봤고요. 거두절미하고 빨리 시작하겠습니다. 이 제품 사용해서 코 모공하고 이마랑 턱 잘 메꿔줄게요. 이제 제가 좀 요즘에 꿀조합을 찾았어요. 이 에뛰드 많이 유명한 제품은 아닌데 이 컨실러로 먼저 잡티랑 이런 거 좀 가려줄게요. 제가 좀 피부가 하얘서 잡티가 잘 보이는데 이 제품은 조금 촉촉하면서도 마무리감은 뽀송하고 그리고 좀 컬러가 너무 막 누런기가 아니라 좀 티가 안 나게 잘 잡티를 가려주는 것 같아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발라줘도 이질감 만들고 좋아서 잘 쓰고 있습니다. 일단은 피치색 브라이트너로 <laughs> 다크서클 좀 가려줄게요. 오늘 좀 다크서클이 심하네요. 다크서클 가려줬고요. 이렇게 컨실러만으로도 커버력이 좋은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쿠션은 그때 만우절 때 세일 쿠폰 났을 때 구매했던 제품인데 아이오페 신상 미러볼 광채 쿠션이에요. 정확한 이름은 아이오페 에어 쿠션 내추럴이고요. 바닐라 컬러예요. 사실은 저는 쿨 바닐라 컬러가 더 맞긴 한데 다 품절이더라고요. 10,000원에 팔다 보니까 많이 사람들이 <laughs> 구매해갔나봐요. 그래서 쿨 바닐라는 살 수가 없어서 그냥 바닐라로 사봤는데 둘 다 피부에 올렸을 때 엄청나게 차이가 있진 않더라고요. 좀 쿨 바닐라가 아무래도 좀 더 화사한 느낌? 더 제 피부톤에 맞는 느낌은 드는데 바닐라를 바른다고 해서 막 칙칙해 보이진 않아서 그냥 바닐라 컬러 구매해봤는데요. 이렇게 보면은 커버력 좋은 컨실러로 가려주고 좀 광채 있는 쿠션을 발라주니까 약간 건강한 피부 표현이 되죠. 잡티나 모공 이런 거는 다 가려주면서 이렇게 정말 내 광처럼 만들어주는 그런 쿠션인데 제가 잡티나 요철 이런 게 많은데도 이런 피부 표현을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일단 아이브로우를 그려볼게요.
모양 잡기는 괜찮아요. 심이 얇아서. 근데 이게 좀 진하게 되는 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한번 하면은 이거를 빠뜨릴 수가 없어요. 이 브로우를 발라주느냐 안 발라주느냐가 정말 인상을 다르게 하더라고요. 이렇게 눈썹 색도 바꿔줬습니다. 딱 제 염색모랑 색이 맞는 것 같죠? 조금 더 밝은 정도? 우선은 튜브 타입이라서 손등이나 이런 데 먼저 짜주겠습니다. 샘플은 이렇게 튜브 타입으로 되어 있어서 이게 조금 아쉽긴 해요. 근데 자연스러운 쉐딩을 할 수가 있다는 게 또 장점이고, 광채 피부 하고 나서 텁텁하게 쉐딩 올려주면은 또 소용이 없잖아요. 광채 피부 만들어준 게. 그래서 좀 윤광 메이크업 한 날에는 이렇게 리퀴드 타입으로 쉐딩을 잡아줍니다. 코 부분에도 하기에도 컬러가 많이 붉지 않아서 좋더라고요. 이 피카소 퍼프로 두들겨줄게요. 지금 여기에 아까 컨실러가 조금 남아있어요. 그래서 좀 더 자연스럽게 쉐딩 효과를 낼 수 있어요. 조금 남아있는 거를 퍼프에 잘 묻혀서 매일 하던 것처럼 턱과 목의 경계에도 잘 굴려줄게요. 특히 이렇게 V라인을 세게 넣어줄게요. 코는 이렇게 뾰족한 면으로 이렇게 블렌딩 자연스럽게 경계지지 않게 해줄게요. 네, 이렇게 쉐딩도 넣어줬습니다. 우선은 지금 눈에 아무것도 바르지 않은 상태인데 VDL 제품인데요. 이거 제가 영상에서 썼었는지 기억은 솔직히 <laughs> 안 나는데 한번 보여드리자면 그냥 이런 투명한 아이 프라이머예요. 느낌이 막 그냥 찐득찐득한 그런 느낌은 또 아니라서 부담스럽지 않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면세점 가면 사야 되는 게 루나솔 팔레트잖아요.
이 두 번째 컬러로 베이스를 깔아줄게요. 발색이 엄청 좋아요. 그래서 너무 많은 양을 바르게 되면 데일리 화장이 안 되더라고요. 지금 영상에서는 색감을 잘 보여드리기 위해서 좀 진하게 바르고 있는데 원래는 이렇게 막 많이 안 올려도 돼서 오래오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이 내장 브러쉬 뾰족한 면으로 하이라이터 컬러를 눈 앞머리랑 애교살에 발라줄게요. 콕콕콕 찍어서 처음엔 얇게, 여긴 좀 도톰하게, 그리고 여기 또 얇게 이렇게 눈 앞머리 한 번 더 터치해주시고요. 너무 다 두껍게 바르면 입체적으로 보이지가 않아서 이렇게 가운데 부분만 도톰하게 올려줄게요. 이렇게 양쪽 사이즈 비슷하게 올려줬고요. 약간 블렌딩 하기 편한 이런 재질의 브러쉬로 이 세 번째 컬러 사용해서 블렌딩을 줄게요. 음영을 줄게요. 이렇게 이 오렌지 컬러랑 이 브론즈 컬러랑 크게 발색 차이가 나진 않는데 오렌지 컬러는 좀 팽창돼 보이는 색이라면은 이 색은 좀 음각을 줄 수 있는 그런 쉐이드 음영 컬러라서 이렇게 꼬리 쪽에 음영 잡아주기가 좋은 컬러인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이제 마지막 네 번째 컬러, 제일 진한 컬러로 눈 꼬리를 조금 그려줄게요. 한 이 정도 그려주시고 앞으로 가져오면서 블렌딩 한 번 더 해줍니다. 지금 실제로는 진짜 발색이 진하게 됐어요. 원래는 이렇게까지 안 올려주는데 영상에서 좀 색감을 많이 보여드리려면 조금 진하게 해야 되더라고요. 이렇게 삼각존도 살짝 남은 양으로 쓸어줬습니다. 반대쪽도 눈꼬리 모양 비슷하게 잘 맞춰서 무엇보다 양쪽 눈의 모양을 잘 맞춰주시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아이라이너는 이거 두 번째인가 세 번째로 산 제품인데 네이처 리퍼블릭 바이플라워 하드 아이라이너 2호 브라운 컬러입니다.
이 제품은 브라운 컬러여도 너무 연하지 않고 적당히 이렇게 선명한 눈매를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뷰티더스 거 이용해서 해줄게요. 이 제품 사용해서 롱 래쉬 효과를 주겠습니다. 이게 가볍고 다른 마스카라 롱 래쉬 버전에 비해서 좀 자연스러워서 여러 번 덧칠해줘도 괜찮더라고요. 아이 메이크업 완성했습니다. 이제 치크 해보겠습니다. 치크는 디자인이 너무 예쁜 질스튜어트 4호 컬러고요. 이 색상이 되게 다양한데 발색을 직접 해보고 산 게 아니고 그냥 구성 이 색감만 보고 산 거여서 다른 게 뭐가 예쁜지는 솔직히 말씀을 못 드리겠어요. 저는 근데 이 컬러가 너무 부담스럽진 않은 모든 사람한테 다 어울릴 만한 그런 컬러인 것 같아요. 이렇게 발색이 약간 수채화 느낌? 이거 장점을 한 가지 더 말하자면은 보통 이렇게 믹스로 나온 제품들은 섞으면서 막 색깔이 섞이기 마련인데 이 제품은 신기하게 제가 좀 조심히 쓰는 것도 있겠지만 이렇게 막 서로 영역을 잘 침범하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오늘은 좀 오렌지한 색을 바르고 싶다 그러면 이쪽 컬러를 더 쓰고 핑크한 볼을 하고 싶다 하면 이쪽을 더 쓰면 되잖아요. 그렇게 좀 다양한 색감을 낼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제가 원래 립밤을 바르고 메이크업을 시작하는데 안 발랐어요. 그 이유가 이 제품은 정말 광택감이 많이 나기 때문에 립밤을 발라놓고 바르면은 너무 <laughs> 막 기름 있는 막 튀김 먹은 그런 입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좀 립밤 같은 거 챙겨 바르기 귀찮으신 분들은 이 틴트 하나만 바르셔도 될 것 같아요. 발색을 어떻게 내느냐에 따라서 느낌이 되게 달라져요. 이게 좀 안쪽에만 살짝 바르면은 그냥 정말 데일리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전형적인 레드 틴트고요. 조금 더 이렇게 색감을 내주면 약간 립 포인트 메이크업 하기에도 괜찮을 만큼 진한 색감의 그런 레드 틴트예요. 그래서 이것도 좀 용도를 다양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벌써 기스가 났어요. 아, 마음 아파. 용도가 <laughs> 다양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하나쯤 장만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얼마 쓰지 않았는데 벌써 많이 닳았어요. 아쉽. 여러분 이렇게 머리도 하고 렌즈도 끼고 왔습니다. 이번 메이크업은 제가 저번 시간에 면세점 하울에서 보여드렸던 제품 중에 제일 마음에 들었던 제품으로 eye, cheek, lip까지 완벽하게 풀 메이크업을 해봤어요. 근데 색감이 정말 좀 웜 톤이신 분한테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제가 약간 오렌지 톤의 메이크업을 선호해서 오늘 보여드린 메이크업도 그런 색감의 메이크업이었어요. 재밌게 보셨다면요. 좋아요하고 구독하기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또 놀러와주세요. 안녕!